주영아, 나 교수님한테 잠깐 갔다 올게.
예, 예, 저는 종인이 팬미팅 아카이브에 갑니다요. 근데 그 전에 사실 교수님과의 상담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종인이는 오늘이 끝인데 교수님은 내일도 뵐 수 있으니까. 그래서 수업도 출튀하고 교수님과의 상담도 미루고 아, 스칼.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 오늘 세 시에 그 상담 상의했던 복사인데요. 제가 지금 집에 잠깐 올라가야 돼가지고 혹시 내일이나 모레.
지금 갖고 와.
어, 진짜요?
지금 자료 없어?
어, 네. 이따, 어, 혹시 몇 시까지 계세요?
나 여기 네 시까지 있어.
어, 그러면 복사해서 올라가 볼게요.
그래.
네, 네 시 전까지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교수님한테 못 갔어요. 밥 먹고 오니까 시간이 없더라고요. 딱 출티 찍고 바로 통보 타고 서울 올라와야 되는 시간이란 걸. 사실 저희 학교가 지금 축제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난리던데 저는 종인이를 <laughs> 잘 보내주고 와야 돼요. 예, 예, 제가 열심히 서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인생 쉽지 않네요. 아침에 수업 들으러 서울에서 천안까지 학교 갔다가 종인이 팬미팅 때문에 다시 서울로 올라가는 이 인생. 스칼!
여러분, 저 도착했어요. 학교에서 시발 지금 세 시간 만에 도착. 미친 거 아니야?
도착해서 티켓도 받았는데 진짜 급하게 준비했다는 걸 알겠더라고요. 김종인, 너 진짜 마지막까지 눈물 나게 해. 아니 진짜 아, 이 애기를 어떻게 보냅니까? 제가 항상 친구랑 하는 말이 있거든요. 정말 이 범죄자 이 너무 새끼들이 두 번 갔다 오면 되는 걸 왜 자꾸 어? 멀쩡한 놈을 갖다가 오라고 한지. 아, 개뿌셔 진짜. 사실 이 장면은 빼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또 우리 종인이가 서칭 왕이잖아요. 또 혹시 나중에 또 생각나가지고 팬미팅 찾아보면 이렇게 많은 팬이 있다는 거 알려주고 싶었어요. 이것도 똑같이 종인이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 우리는 언제나 여기 있다는 거, 이렇게 많은 팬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 알지 종인아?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그냥 조용히 쌉질게요.
너무나 빠져 네 맘을 전부 빼앗고 싶어져.
음부터 구경하세요.
Don't you worry. 어느새 네가 내 세상을 가진 걸. 다른 생각은 하지마. Yeah.
곰돌이 위에 곰돌이 위에 곰돌이. 자, 노래 주세요. 생일 데뷔 엑소엘 생일 엑소엘 생일 내 생일 새해 연말 일 위 승진 아줌저 퇴사 축하합니다. 생일 데뷔 엑소엘 내 생일 생일 데뷔 내 생일 새해 연말 일 위 승진 아줌저 퇴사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엑소엘 생일 데뷔 엑소엘 생일 엑소에서 데뷔 내 생일 새해 연말 일 위 승진 아줌저 퇴사 축하합니다.
공기마저 달아. Pretty girl you like peaches. Pretty girl you like peaches. 소프트하게 감싸 이엔 아쉬우니까 집중해줘 all day. 너 하나면 okay. Yeah. Come on and ask me. 내게 집중해 너. 바람이 어디로든 이끌지. Stop 이름은 버려 미스터 Rover. I'm coming over, over, over. Call me Rover, over, over. 그대로 watch me go. Don't make catch me if you can, but don't stop. 이름은 버려 미스터 Rover.
종인이만의 좋은 시간이 되길 바랄게. 건강히, 무사 건강히 다녀오길 바란다. 너가 없는 엑소가 많이 허전할 것 같아. 사랑한다, 종인아. 정말 너가 없는 엑소 상상하기 싫다. 엑소 사랑하자.
사랑하자. <laughs> 최선을 다해서 살겠습니다. 아셨죠? 네, 그럼 지금까지 엑소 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안녕! 아, 안 돼! 아, 안녕! 로보, 로보, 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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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아, 이제 진짜 방금 마지막 무대가 끝났는데요. 아, 그러면 이제, 아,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네. 하트, 어, 네, 엄지 쳐볼게요. 아, 여러분들, 제가 진짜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진짜 가볼게요. 안녕! 안녕! Pretty Little Peaches. 네, 이번에 세 번째 이제 네, 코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 가기 싫다. 어차피 가도 나 나는 솔로 보는데 뭐. 아. 하, 미치겠다. 어? 같이 보자고? 아니, 나 다 봤어 이제. 뭐 볼까? 또 추천해줘. 아, 근데 하루 남았는데 나는 솔로 봐야 돼? 음, 아무튼 뭐 다 필요 없고. 하, 가기 싫다 진짜. 아니, 지금 들어가기 싫다는 거야. 절대 오해하지 마. 들어가기 싫다는 거야. 떨어지기 싫어. 아니, 인생에 이십 년을 춤춰왔는데. 아, 근데 또 추면 되는구나. 뭐 사실 이게 갑자기 가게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준비를 못했어요. 근데 뭐 준비가 필요 없긴 한데 뭐 준비를 못했는데 사실 더 여러분들께 가게 된다면 더 많은 걸 해드리고 싶었는데 아 이렇게 돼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본다는 거, 아 뭐야 자꾸 막 똑같은 생각해요. 그래도 본 거야, 본 게 다행이니까. 아 그래 좀 더 해줄 걸. 아 그래도 본 게 다행이니까 계속 지금 무한 루프야. 하, 아무튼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그러면 또 버블로 또 연락하고 여러분들께 또 어떤 방법으로 소통할 수 있을지 진짜 고민 많이 하고 그럴게요. <laughs> 뭐 이런 거 여기 마무리해달라고 하는데 나도 원래였으면 마무리 잘 하는데 아무튼 가볼게요 여러분. 진짜 감사해요. 조심히 가고 연락할게. 안녕. 사랑해. 사랑해. 안녕. 너 집에 어떻게 할 거야? 거짓말하지 마. 내일 출근해야지. 고삼. 아까 고삼 집에 가야지. 어? 어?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어.
그러면 뭐 할 말이 없는데. 진짜. 아 진짜. 하... 나 갈 거야. 뭐? 어?
가지마.
빵집 가자고? 뭘 같이 가자고? 그러니까 가, 나 간다고.
앞으로 와.
오라면 오고 내가 가라면 가는 줄 알아?
어.
나 가고 싶어서 가는 거야. 나도 잘 다녀올게. 음. 아, 보이지 잘? 연기도 아도 하, 안 아파.
기다려. 갔다 오면 더 재밌는 거 많이 할 수 있어. 더 많이 할 거야. 내가 안 쉬고. 응, 아무튼 갈게 이제 진짜. 다 조심히 가고 연락할게. 응, 오늘 연락할게. 갈게. 안녕. 웃으면서 가자. 웃으면서 웃으면서 가야 돼. 사랑해.